지선 언니 포니테일 잘 어울린다고.
I got a ponytail.
I got a ponytail. I got a ponytail. I got a ponytail. 초특가 야 놀자. 초특가 야 놀자. 초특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.
아, 갑자기 나 하나 생각났는데 <laughs> 그 뭐지? 오늘 질문 받은 것 중에 라빰 라빠빰 라빠빰이 what이잖아요.
날 가득 채운 LOVE BOMB 라빠밤 라빠밤 잠을 깨운 LOVE BOMB 라빠밤 라빠밤
왜 what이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잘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했는데 사실 what이 아니라 hug이었잖아요.
What 또는 hug이었어요.
원래 가사가 라빠빰이 hug? 이 hug이었어요.
라빠밤이요?
Hug. 놀라는 그 라빠빰이 hug?
라빰 라빠밤 라빠밤이요?
날 가득 채운 LOVE BOMB 라빠밤 라빠밤.
Hug이었어요.
아,
근데 녹음할 때 hug 그 발음이 잘 안 돼서 라빠빠미 hug? 이게 안 돼가지고 발음이 잘 hug?
진짜 어렵다. 라빠밤이요? 라빠밤이요?
라빠빠미 hug? 이게 잘 안 돼가지고 그래서 what으로 바뀐 behind가 있습니다.
라빠밤이요? What? 맞아요. 그 원래 what or hug 이렇게 돼 있었는데 첫 타자가 여러분 what입니다 <laughs> 이러고 알려줬어요.
맞아, 맞아.
어, 괜찮다.
<laughs> 맞아, 맞아.
헉이 될 뻔한 맛이었군요.
라빠빠미 hug?
이게 그거 같아. 약간 사랑 감정이 터져서 약간 왜?
뭔가, 어허, 어허.
하고 이렇게 뭔가 헉 이런 느낌인 것 같아.
그냥 추임새 같은 거구나.
네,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<laughs>